안녕하세요, 호까입니다. 요즘 티어 덱이 잭스덱, 드레이븐덱, 벨코즈덱, 그리고 티모딩거덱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전부 캐리 유닛이 사 코스트 이상이기 때문에 정말 피관리가 중요한데요. 오히려 삼신기에 집착하고 원하는 기물이 뜨기까지 기다리다 보면 피관리가 안 되어 있어서 칠 렙의 도박수를 둘 수밖에 없는데, 물론 이 전략이 성공을 하면 좋겠지만 오히려 팔 등을 해서 티어가 쭉쭉 내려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늘은 빌드업을 좀 더 탄탄하게 하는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그라가스가 이성이 먼저 붙었으니까 탱커 라인은 싸움꾼으로 구성을 해주고 레벨업해서 딜러는 명사수로 사용해 주겠습니다. 아이템은 지금 비에프가 너무 많아서 그림자 지팡이를 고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최대한 연승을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있는 기물로는 연승을 못할 것 같습니다. 상대들을 봤을 때 암살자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바루스로는 연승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차라리 코스트가 높은 척후병을 잠시 기용해 줄게요. 싸움꾼 기물도 잘 나와서 카타리나 빌드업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일단 싸움꾼이랑 카타리나는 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초반에 십 원 이자를 못 보더라도 이렇게 빌드업의 핵심인 기물들은 다 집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되면 척후병 빌드업이나 카타리나 빌드업 중에 하나를 해주면 되겠죠. 그림자 뒤집개를 먹고 싶지만 지금 카타리나를 하나 사두어서 페어이기 때문에 카타리나 지팡이를 먹어줄게요. 오케이, 카타리나 이성. 제가 방금 초밥집에서 카타리나를 먹었기 때문에 일찍 이성을 찍을 수 있었죠. 이렇게 되면 척후병은 이제 내리고 망각 시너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카타리나한테 총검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만약 연승 중이었다면 지금 육 렙으로 업해 주었을 텐데 이전 스테이지에서 졌기 때문에 레벨업은 누르지 않겠습니다. 지금 당장 카타리나한테 수호천사가 들어가면 좋으니까 조끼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 렙으로 업, 레벨업 해줄게요. 암살자 유닛을 하나 더 넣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없으니까 쓰레쉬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카직스 나왔으니까 쓰레쉬 대신에 카직스 사용해 줄게요. 이러면 그라가스랑 빛의 인도자 시너지도 챙겨줄 수 있습니다.
곡궁 먹어줄게요. 이제 칠 렙으로 업해주고 세트 넣어서 사싸움꾼 챙겨줄게요. 아이템은 지금 바로 만들어주는 게 좋겠지만 다음 스테이지까지만 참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게임은 카타리나 이성이 정말 일찍 떠준 덕분에 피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칠 렙 reroll은 하지 않고 팔 렙 가서 reroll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망각 빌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육망각 시너지 챙겨주면서 드레이븐 덱을 할 것 같습니다. 뭘 고를지 좀 고민이 되네요. 아이템 고르기 전에 상대 정찰 한번 해주겠습니다. 방템이 부족해서 방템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카타리나 혼자로는 캐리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드레이븐 아이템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림자 비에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뒤집개 먹어줄게요. 매 스테이지마다 상대들을 정찰해 봤을 때 드레이븐을 하는 사람이 없어서 오 스테이지에 팔 렙 찍고 reroll 해주겠습니다. 만약에 드레이븐 덱을 하시는 분이 있었다면 기물 선점을 위해서 지금 팔 렙을 찍고 reroll을 해주었을 거예요. 드레이븐도 나왔으니까 싸움꾼 기물들이랑 카직스 내려주고 육망각 시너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팔 렙으로 업해주고 reroll 해주겠습니다. 일단 남은 아이템은 헤카림한테 원모그 만들어주고 드레이븐한테 피바라기랑 고연포 만들어주겠습니다. 계속 reroll 해줄게요. 볼리베어 대신에 케일 넣어서 군단 시너지 챙겨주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지면 게임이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돈 다 써서라도 드레이븐 이성 찍어주겠습니다. 군단 아이템 먹어줄게요. 군단 아이템이 있으니까 모데카이저 대신에 킨드레드 넣고 신비술사 시너지 챙겨주겠습니다. 지금 앞라인이 너무 쉽게 무너지는 것 같네요. 육만각은 이제 내리고 앞라인 탱커 기물들을 좀 더 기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할까? 안녕. 난 나.
구렙은 갈 수 없을 것 같아서 계속 reroll 해주겠습니다. 럭스 대신에 야스오 넣고 사군단 시너지 챙겨줄게요. 상대 정찰 한번 해줄게요. 암살자가 좀 많은데 드레이븐 덱을 하실 때 고연포를 넣어주면 좋은 점이 도끼를 놓치지 않고 잘 줍는 점도 좋지만 사거리가 사로 늘어나서 박스 배치가 가능해집니다. 박스 배치를 하면 암살자를 상대로 정말 쉽게 이길 수 있죠. 이번에는 암살자를 만날 확률이 크니까 박스 배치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군단 아이템 하나 더 먹어줄게요. 원래는 군단 아이템이 하나 더 생겼으니까 야스오를 내리고 삼신비술사를 받아줄 생각이었는데 리븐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육군단 시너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육군단이 돼서 뭐 생각보다 다른 점은 잘 못 느끼겠네요. 남은 상대가 암살자 르블랑 덱이기 때문에 야스오랑 리븐 내리고 타릭이랑 럭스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배치는 박스 배치해줄게요. 네, 이렇게 망각 드레이븐 덱으로 일 등 해보았습니다. 초반 피관리를 통해 여유롭게 망각 드레이븐 덱을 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이자보다는 피관리에 집중하셔서 꼭 티어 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